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유닛 6 used to 동사원형, would 동사원형 구문 문장 정확하게 쓰기 부분 문제고요. 페이지는 34, 34쪽입니다. 바로 순서 잡으면서 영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1번 그는 이 놀이공원의 안전요원이었다 라는 문장입니다. 자, 이거 풀 때 예전에 그랬다라고 해석을 하면은 좀 더 잘 와닿는다 그랬죠. 그래서 순서를 일단 잡으면 주어가 누구예요? 누가? 그는 이 먼저 와야 되죠. 그는 이 처음에 옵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었다 라는 말을 할 거예요. 예전에는 이었다. 뭐 안전요원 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놀이공원의가 네 번째로 오면 됩니다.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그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he를 씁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예전에 뭐뭐 하곤 했다에 어울리는 그 조동사가 used to 였거든요. 그래서 used to 쓰고 이었다 라고 했으니까 be 쓰면은 예전에는 뭐뭐 이었다 라는 표현이 used to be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전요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관사 the 붙여주고 safety officer 해가지고 safety officer 라고 쓰는데, 원래는 직업 앞에는 a 붙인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붙였어요? 정관사 the 붙였죠. 그 이유는 어디에 안전요원입니까? 이 놀이공원의 안전요원이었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이 놀이공원이 어떤 특정한 곳에 안전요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관사 the를 붙여서 쓴 거예요. 그래서 he used to be the safety officer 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놀이공원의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at this amusement park 라고 써주면 이 놀이공원의 라는 표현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he used to be the safety officer at this amusement park 해가지고 그는 예전에 이었다 안전요원 이 놀이공원에 라는 표현이죠. 여기서 used to be의 비동사 얘가 동사인데 여기서 하는 역할, 형식은 이 형식이 되겠죠. The safety officer이 보어로 왔고요. 보어구로 왔고 그 다음에 after park까지는 장소의 부사 구의 역할을 합니다. 다음 2번. 자, 나는 하루에 커피를 5잔씩 마시곤 했다라는 문장입니다. 얘는 나는 1번. 누가? 나는. 그 다음에 마시곤 했다 두 번째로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커피를 5잔씩이 세 번째로 옵니다. 언제? 하루에가 네 번째로 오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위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면 나는 이렇게 쓰니까 I. 그 다음에 마시곤 했다라고 해서 과거의 습관이나 경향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을 쓸 건데 지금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would를 씁니다. 여기 보면 would, I would. 그러니까 이 would를 쓰는 거는 과거에 그렇게 했다는 거에 초점을 두는 거죠. 그래서 I would drink 되는 거예요. 지금하고 관련 없이 예전에 그렇게 하곤 했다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would drink라고 쓰는 거고 지금은 그렇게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그러니까 used to를 쓰면은 절대로 그렇게 지금은 안 하는 건데 would는 지금은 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I would drink라고 했고 그 다음에 커피를 5잔씩 이렇기 때문에 5 cups of coffee라고 쓰면 되죠. 5 cups of coffee. 그 다음에 하루에 라고 했으니까 a day 쓰면 되겠네요. A day 이렇게. 전체적으로 I will drink 5 cups of coffee a day 이렇게 하면은 나는 마시곤 했어. 커피를 5잔 하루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would drink 해가지고 drink 3형식 동사로 쓰였고 뒤에 5 cups of coffee 부분이 목적어 구로 왔고요. 그 다음에 a day 요거는 부사구의 역할을 하죠. 하루에 라는 뜻의 a 붙여서 씁니다. 다음에 세 번째, 집에 오는 길에 치즈 좀 사다 줄래요? 라는 표현이죠. 순서를 잡으면 좀 사다 줄래요? 이거 사다 줄래요가 일단 처음에 와야 되고요. 치즈 좀이 두 번째로 옵니다. 그다음에 집에 오는 길에가 세 번째로 오면 되겠죠. 그럼 누구 보고 사다 줄래요? 라고 하는 건가요? 당신이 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한국말에는 지금 주어가 빠졌지만 영어를 쓸 때는 써줘야 되기 때문에 당신이 하고 사다 줄래요가 한 번에 생각이 나서 would you buy 라고 씁니다. Would you buy? 요거 쓰면은 would you buy가 한 번에 떠올라야 되죠. 이때 would는 공손한 표현이죠. 그래서 will you, will이라고 쓰면은 사줄래? 이런 느낌이면은 would you buy는 사다 주시겠어요? 라고 좀 더 공손한 표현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치즈 좀이라고 했기 때문에 some cheese라고 하면 되죠. Some cheese.
그 다음에 집에 오는 길에 라고 했으니까 on your way home 이라고 하면은 집에 오는 길에 라는 표현이죠. 전체적으로 would you buy some cheese on your way home? 이렇게 하면은 치즈 좀 사다 줄래요? 치즈 좀 집에 오는 길에 이렇게 되는 거고, 이때의 buy는 3형식 동사죠. 동사가 some cheese가 목적어 구로 왔고, 다음 on부터 home까지는 장소의 부사 구로 봐주시면 되겠죠. 집으로 오는 길에 라고 해서 부사 구의 역할을 합니다. 다음 4번. 자, 나의 딸은 종종 나를 당혹스럽게 하곤 했다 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used to를 이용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에 그렇게 하곤 했고 지금은 안 한다 라는 의미로 전달이 되는 used to 동사 원형을 이용해서 쓰는 거네요. 자, 그러면 순서를 잡아보면 누가? 나의 딸은이 처음에 와야 되죠. 뭐 했다? 동사 와야 됩니다. 당혹스럽게 하곤 했다가 두 번째. 예전에는 당혹스럽게 하곤 했다. 지금은 아니다. 누구를? 나를이 세 번째 오고요. 종종이 네 번째로 와줍니다. 나의 딸은 이러기 때문에 my daughter 하면 나의 딸이죠. 그 다음에 당혹스럽게 하곤 했다라고 했으니까 used to 동사 원형을 써야 되니까 used to 쓰고요. 그 다음에 당혹스럽게 하다라는 표현이 embarrass거든요. embarrass 해가지고 R 두 번, S 두 번 씁니다. embarrass. 그 다음에 나를 이뤘기 때문에 me라는 목적어를 써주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종종이라고 했으니까 often을 뒤에 씁니다. 전체적으로 my daughter used to embarrass me often 해가지고 나의 딸은 당혹스럽게 하곤 했다. 나를 종종. 그래서 이때 used to 썼기 때문에 예전에 그렇게 하곤 했다 라는 표현이고요. 저기 보면 used to 뒤에 embarrass 여기가 동사 부분인데 삼형식 동사죠. 뒤에 me가 목적어로 왔고 often은 자체가 부사로 쓰이는 부사입니다. 다음 5번. 자, 우리 마을에는 오래된 우물이 있었다 라는 문장입니다. 순서를 잡을 건데 뭐 하고 있었다? 우물이 있었다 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오래된 우물이 있었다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예전에는 있었다가 첫 번째로 와야 되고 오래된 우물이가 두 번째로 오겠죠. 그리고 우리 마을에는 이라고 장소 나타내는 부사가 맨 마지막에 오면 됩니다. 그러면 예전에는 있었다라고 해서 지금은 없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예전에 있곤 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있다 없다 나타내는 there is there are 구문을 쓸 건데 there를 먼저 쓰고요.
예전에 있었다 했으니까 used to 쓰고 조동사 쓰고 뒤에다가 비동사 그대로 원형을 쓰면 되죠. 그러면 there used to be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는 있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오래된 우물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물 셀 수 있으니까 an 붙이고 old 쓰고 우물은 well이죠. 그래서 there used to be an old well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는 오래된 우물이 있었다 라고 했고 우리의 마을에 라고 했기 때문에 in our village 라고 하면 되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there used to be an old well in our village 해가지고 예전에는 있었어, 오래된 우물이 우리 마을에는 이라는 표현으로 지금은 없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an old well이 주어 부분이었고 used to be의 비동사가 동사인데 여기서는 일형식으로 쓰이는 동사죠. 뒤에 in부터 village는 장소의 부사 구, 그래서 주어랑 동사만 있는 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 6번부터는 틀린 부분 고쳐 문장 다시 쓰기인데 바로 영어로 영작하고 틀린 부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파티에 음식을 가져갈까요? 라는 문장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파티에 음식을 가져갈까요? 라는 말은 원하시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하시나요? 내가 가져가기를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 말의 의미는. 그래서 당신이 원하시나요? 를 먼저 씁니다. 이게 먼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져가기를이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식을이 세 번째. 근데 누가 가져가는 겁니까? 제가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원하시나요? 누가? 제가가 두 번째 와야 되고 가져가기를이 세 번째로 오는 게 맞네요. 그 다음 무엇을? 음식을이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파티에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됩니다. 다시 당신이 원하시나요? 라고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내가 라고 해서 제가가 두 번째로 와야 되고요. 뭐하기를 가져가기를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 무엇을? 음식을이 네 번째로 와야 되고 어디에? 파티에가 다섯 번째로 와야 되는 구조예요. 그러면 당신이 원하시나요? 하면은 would you like 라는 표현이 있었죠. 걔를 쓸 거예요. Would you like 라는 표현으로 당신이 원하나요? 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내가 라고 할 때 이때 이제 would like 자체가 오형식으로 쓰이는 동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에 해당하는 목적어 me가 옵니다. 내가 뭐하기를 가져가도록 해가지고 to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여기 목적격 보어로 동사 올 때는 to를 붙여서 써야 돼요. 그래서 to bring 이라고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식을 좀 이라고 해서 some food가 왔고요. 그 다음 그 파티에 라고 해서 to the party가 되겠죠. To the Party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Would you like me to bring some food to the party? 이렇게 가지고 너가 원하냐? 라고 했는데 누가 가져가는 거예요? 내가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me to bring 이라고 썼고요. 음식을 조금이라서 some food가 그 다음 없고 어디에다가 파티에라고 해서 to the party 이렇게 구조를 순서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like가 동사라고 했고 오형식이라고 그랬죠. Me가 목적어고 to bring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는 거였고 이때 to bring이 bring도 동사니까 얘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some food가 목적어 구로 왔고 to부터 party까지는 전치사 구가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오형식일 때는 주어랑 동사랑 같은 거라고 했죠. 여기 주어가 있고 동사 있죠. 그 다음에 me하고 to bring 이쪽 부분이 두 개가 같은 거라고 그랬죠. 내가 가져오는 거고 너가 원하냐고 묻는 거예요. 그럼 틀린 부분 찾으면 바로 처음부터 틀렸네요. Should you like라고 하면은 너는 좋아하니, 좋아해야 하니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얘가 should가 아니라 would를 써야 됩니다. Would you like me to bring some food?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다음에 7번. 그녀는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해 선글라스를 착용하곤 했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를 잡으면 누가? 그녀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used to를 썼기 때문에 예전에 그러곤 했다라는 의미로 적용을 할 거라서 예전에 착용하곤 했다 선글라스를이죠. 착용하곤 했다. 두 번째 선글라스를 세 번째로 와야 되고 뭐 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동사 와야 되고요. 그다음 무엇을? 직사광선을이라는 피하기 위해에 대한 목적으로 직사광선을 마지막에 써줘야 되는 순서입니다. 그럼 누가? 그녀는 이렇기 때문에 she. 그다음에 예전에 착용하곤 했다라고 했으니까 used to 써야 되죠. Used to 쓰고 그 다음에 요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착용하다의 동사 wear를 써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선글라스를 이라고 했기 때문에 sunglasses라고 씁니다. Sunglasses. 그 다음에 피하기 위해서라고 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할 때 우리가 to 동사 원형을 쓰기 때문에 to 쓰고 피하다라는 동사 avoid 쓰면은 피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직사광선은 영어로 direct sunlight입니다. Direct sunlight. 요게 전체적으로 직사광선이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she used to wear sunglasses to avoid direct sunlight. 이렇게 하면은 그녀는 착용하곤 했다. 예전에 착용하곤 했다. 선글라스를. 그래서 이때 wear 삼형식 동사, sunglasses가 목적어고요. 다음에 to avoid 부분은 부사 역할을 하는 건데 이 avoid 원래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direct sunlight 부분이 목적어 구로 오는 거죠.
다음 틀린 부분 찾으면 she used to 맞는데 to 뒤에는 뭐 온다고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ing가 붙어서 틀렸죠. Wear만 써줘야 됩니다. Used to wear 이렇게 씁니다. 다음 8번. 자, 나는 밤늦게까지 공부하는데 적응이 되었다라는 문장이에요. 순서를 잡으면 누가? 나는이 처음에 오죠. 다음 뭐 했다? 적응이 되었다가 두 번째로 옵니다. 뭐 하는데? 공부하는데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리고 밤늦게까지를 맨 마지막에 네 번째로 쓰면 되는 거죠. 나는 이라고 쓰니까 I 쓰고요. 다음 어디에 적응되다 라는 표현이 got used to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Got used to. 원래는 get인데 원형은 get인데 적응이 되었다라는 과거기 때문에 get의 과거형 got을 썼고요. Got used to 덩어리로 적응이 되었다라는 표현인데 이때 to가 무슨 to라는 거 유념하셔야 돼요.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 동사를 쓸 거면 ing를 꼭 붙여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공부하다라는 동사가 이제 뒤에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study 쓰고 거기다가 ing를 꼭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야 적응이 되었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I got used to studying 이렇게 되는 거고 밤늦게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until late at night이라는 표현 자체가 밤늦게까지라는 표현으로 덩어리를 알아둬서 바로 써먹으면 좋다고 그랬죠. 전체적으로 I got used to studying until late at night 해가지고 나는 공부하는데 적응되었다. 늦게까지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때 got used to 부분은 자체의 덩어리로 그냥 뭐로 봅니까? 숙어 표현으로 보기 때문에 형식은 따로 안 볼 거고요. 저희 studying이라는 동사 원래 동사였죠. 예, 일형식 동사. 그 다음에 until부터 night까지는 시간의 부사구의 역할을 합니다. 이 got used to 자체가 덩어리로 적응이 되었다라는 표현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위에서 틀린 부분 찾으면 I 맞고 got 맞고 used to 맞는데 이때 to 뒤에 study 동사 원형을 썼으니까 틀린 거죠. 이게 아니라 이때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studying이라는 동명사를 써줘야 됩니다. 다음 9번. 예전에 이곳에는 대형 슈퍼마켓이 없었다라는 표현이에요. 예전에는 없었다는 얘기는 지금은 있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순서를 잡으면 예전에는 없었다 1번. 뭐가 대형 슈퍼마켓이 2번. 이곳에는 3번. 요 순서대로 문장을 쓰면 됩니다. 예전에는 없었다라고 써요. 있다 없다 there is there are 구문인데 there 일단 먼저 쓰고요. 그 다음에 없었다라고 했으니까 used를 써야 되죠. 근데 이제 없었다라고 했기 때문에 not to라고 씁니다. There used not to. 그리고 이제 동사 원형 be를 써야 되는 거죠. There used not to be 이렇게 하면은 없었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예전에는 뭐가 없었냐면은 대형 슈퍼마켓이라고 했기 때문에 a 쓰시고요. 큰이라는 big 써야 되고 supermarket.
Supermarket입니다. Supermarket. 그 다음에 슈퍼마켓이 아니고요. Supermarket이라고 읽어주셔야 되고 여기에는 여기 때문에 here를 마지막에 쓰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here used not to be a big supermarket here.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는 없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고요. 대형 슈퍼마켓이 여기에가 됩니다. 뭐 big supermarket 부분이 주어 부분이고 동사는 used not to be 부분이 동사죠. 이때 be동사 일형식 동사로 쓰였죠. 그 뒤에 here는 자체가 부사로 쓰이는 거고, 자, 이 used not to be는 고쳐 쓸 수 있습니다. 다르게 didn't use to로도 쓰여요. 그래서 갖다 표시해서 didn't used to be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틀린 부분 찾으면 there 맞는데 would는 여기 would 동사 원형이 뭐뭐 하곤 했다의 뜻은 있긴 하지만 상태를 나타낼 때는 would를 쓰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예전에 있었고 지금 없다는 뜻일 때도 당연히 안 될 거고요. 그래서 would가 아니라 used를 써야 됩니다. 요거. So there used not to be a big supermarket here. 이거 상태를 나타낼 때는 used to 동사 원형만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문장 정확하게 쓰기 부분까지 마무리를 했고 다음에 마지막 통문장 실제로 쓰기에서 used to랑 would 동사 원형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